야마하 싱크룸은 이천이십 년 출시된 온라인 합주 서비스입니다. 이런 서비스가 있는지 모르고 있다가 야마하 홍보 메일을 통해 알게 되었는데요. 한국과 일본만 사용할 수 있어 아직 사용자 수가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먼저 야마하 홈페이지에서 싱크룸 메뉴를 누릅니다. 일본어로 표시될 경우 상단의 지구본 아이콘에서 글로벌을 선택합니다. 영문으로 바뀌면 Download Now 버튼을 누릅니다. 윈도우 버전을 눌러 다운받습니다. 참고로 모바일 버전을 사용하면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싱크룸 압축 파일을 풀고 실행 파일을 클릭해 설치합니다. 설치 창이 뜨면 Next 버튼을 누르고 라이선스 동의 후 다시 Next를 누릅니다. Install Type에서 Standard를 선택 후 Next를 누릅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바탕화면에 싱크룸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아이콘을 클릭해 싱크룸을 실행합니다. 네트워크 액세스 창에서 허용을 클릭하면 싱크룸이 실행됩니다. 국가 선택을 한국으로 하고 오케이를 누르면 로그인 동의창이 뜹니다. 동의를 체크하고 로그인 화면으로 가기를 누릅니다. 야마하 계정에 로그인해 닉네임 입력과 몇 가지 사항을 체크한 뒤 Save 버튼을 누릅니다. 싱크룸 이동창에서 오케이를 누르면 싱크룸 오픈창이 뜨며 열기를 눌러 싱크룸을 연결해줍니다. 동기화가 완료되면 설정 tutorial이 뜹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고 사용 중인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선택합니다. 소리가 잘 들리는지 재생 버튼을 클릭해봅니다. 다음은 입력 설정을 해줍니다. 입력 채널에 마이크를 꽂고 마이크 버튼을 눌러 정상적으로 소리가 입력되는지 확인합니다.
Hey, hey. 테스트입니다. 하나 둘, hey, hey.
모니터링 설정은 모니터링 하기를 선택한 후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입력 설정에서 스테레오 입력으로 취급을 체크합니다. ASIO buffer size에선 컨트롤 패널을 불러와 latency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을 눌러 닉네임과 아이콘 이미지를 설정합니다. 끝으로 환경 체크 버튼을 누르고 체크를 시작하면 현재 회선 상황과 device, 씨피유 성능을 측정해줍니다.
기본 설정을 완료했다면 이번엔 큐베이스에서 싱크룸을 쓸 수 있도록 브이에스티 플러그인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싱크룸 압축 폴더를 클릭해보면 브이에스티 Plugins 폴더가 보입니다. 여기 있는 파일을 스타인버그 브이에스티 Plugins 폴더로 이동합니다. 다음은 싱크룸을 띄운 상태에서 큐베이스를 실행합니다. 반주 미디 파일을 불러온 후 main stereo out 채널에 insert에 싱크룸 플러그인을 연결하면 싱크룸 어플에 브이에스티 연동 중이라는 표시가 뜹니다. 파일을 재생하고 싱크룸을 열면 main out으로 신호가 나가는 것이 보입니다. 대화용 마이크 세팅을 위해 모노 채널을 하나 만듭니다. 마이크 채널의 모니터링 버튼을 켜주면 마이크 신호가 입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싱크룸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싱크룸으로 일본에 있는 친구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룸 이름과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기다립니다.
お疲れ様です。
ああ、お疲れ様です。
お疲れ様です。
おー。
元気ですか？
おー。
あ、これリバーブだ。間違えた。
練習は？
練習ね、あの、さっきまでしてた。
ああ、
いちじかんぐらい。 <laughs> じゃあ、やりますか。
やりますか？
オッケー。はーい。
미디 파일을 재생하고 악기를 연주합니다. 싱크룸을 활용하면 상대와 대화하면서 실시간으로 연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야마하 온라인 합주 어플 싱크룸의 간단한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どうですか？
良い、良いですね。
<laughs>